하... 스페이드에이스 얻었습니다. 이렇게 스페이드 에이스를 얻었습니다. 아, 저걸 안 맞는다고? 아, 이걸로 죽이려고 한 게 아닌데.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제발! Nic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Nice! 끝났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laughs> 이제 상자 퀘스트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바로 찾아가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저랑 같이 찾아가 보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이 호입니다. 이 호. 이 호는 사라진 오아시스로 떨어져서 여기 보시면은 이 길로 가셔야 돼요. 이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면 아까 여기로 가야 된다 그랬죠? 그냥 길 따라 쭉 가시면 돼요. 그냥 일단 안으로 쭉 쭉. 이게 항상 내가 이거 예습하면서 느낀 건데 뭔가 고인물들만의 느낌이 든 게 뭐냐면, 아, 여기다 싶은 느낌이 있어. 거기 내리면 돼요. 나도 고인물일 것 같다. 봐, 여기로 내려야 될 것 같지? 아니야. 좀 더 가. 그쵸? 일로 가. 가다 보면은 일로 나오는데 저기 왼쪽에 있는 길로 들어가야 돼요. 얘네들은 사뿐히, 사뿐히 무시해주고 저 왼쪽에 있는 동굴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여기 보면 이 초록색 꼭 일로 오면 된다는 느낌의 초록색 깃발이 보이죠? 자, 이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보니까 그냥 길이 헤맬 수가 없더라고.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되더라고요. 쭉 갑니다. 얘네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고 안녕. 인사해줬죠, 다시. 자, 얘네들은 그냥 무시, 딱 뛰어서 무시해주고 안으로 계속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요런 길이 보이고 여기 뻑해하고 있는 돌 보이죠? 사뿐히 넘어가 줍니다.
예, 문성진님 반갑습니다. 샤미님 안녕하세요. 예, 가다 보면은 여기 이 선배님들을 지칭하는 삼엽충 보이죠? 일로 그냥 무시하고 가줍니다. 가다 보면은 여기 동그라는 문이 있어요. 요 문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계속 쭉 가다 보면 어? 여기다 싶은 느낌이 온 데가 있어. 거기 요 왼쪽에 보면 여기 따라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죠? 걸로 가줍니다. 근데 어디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 한번 저기를 밟을 수 있나? 아! <laughs> 그냥 저기까지 날라가지나? 위로 살짝 올라가서 아, 요렇게 들어가지네요. 자, 요렇게 하나를 후 얻었죠. 자, 네소스에서는 여기 엑소더스 블랙 여기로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네소스로 딱 떨어지면 중요한 게 동굴이 들어가는 동굴이 한 여기쯤 있어요. 여기쯤. 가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타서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쭉 가주시면 여기, 여기 동굴 같은 거 하나 있죠? 아! 아! 자, 따라 동굴이 생겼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그냥 한 길이에요. 한 길. 그냥 길 따라 가시면 돼요. 저기 보면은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지만 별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냥 쭉 직진해서 가줍니다. 그냥 길 똑같아요. 그냥 계속 가주세요. 뭐 헷갈리거나 하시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또 음악이 안 나오니 무섭게. 자, 뭔가 상자 여기 있을 것 같은 느낌 필 딱 오죠? 맞아요. 여기 딱 올라가서 여기 보면 요 벽돌 여기를 딱 올라가요. 그러면은 따라 저기 뭔가 번쩍번쩍 하죠? 아, 아! 죄송해요. 내가 활공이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오케이. 자, 이렇게 들어오면 따라 뒤엉킨 해안으로 가랍니다. 뒤엉킨 해안으로. 여기서는 여기 도적 소굴 여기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는 위치가 요 밑으로 쭉 가서 여기까지 가주셔야 돼요. 쭉 가서 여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꺾어. 일로 쭉 가주시면 돼요. 쭉 가주다가 여기 다리도 하나 지나고 가다 보면, 자, 여기 구멍 하나 보이죠? 요 구멍 안으로 들어가 주자말자 바로 왼쪽으로 턴. 그러면 여기 동굴이 따라 하고 나옵니다. 들어가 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앞으로 쭉 가주시면 돼요. 그냥 쭉 앞으로 쭉 가줍니다. 그러면은 뭔가 애들이 기다리고 있죠. 저는 어차피 인기남이기 때문에 요런 잔챙이들 무시해줍니다. 어, 그래. 오, 여기 너희 집이니? 미안해. 아, 미안해. 나 이제 사인 나중에 해줄게. 미안해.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구멍 나오죠. 그냥 앞으로 계속 가주시면 돼요. 어, 야, 깜짝이야. 어, 안녕. 미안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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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뒤에 소리 계속 나는 거 짜증나는데, 이거? 그냥 계속 가줍니다. 어, 얘네들은 좀 신경을 써줘야 될 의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냥 계속 쭉 가줍니다. 가주면은 왼쪽에 케이드 요, 요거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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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무슨, 어? 우리 추석에 또 맞게 또 감같이 생긴 거. 요 옆에 딱 가보면은 따라 요렇게 세 번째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 협곡 옆으로 가줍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딱 떨어졌죠? 떨어지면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여기 군단의 닷 요로 가야 됩니다. 즉 요렇게 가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뒤로 돌아 가면 되는데, 어, 음, 자, 여기, 여기서 몇 번 떨, 떨어져 죽었어. 자, 다시 뒤로 돌아. 자, 해서 요 다리로 딱 떨어진 다음에 쭉 가시면 돼요. 갔다가 아, 여기다 싶을 때까지 가면 됩니다. 아직 그 느낌 안 오죠?
아, 경치 좋고 공기 좋고 멍고 좋고. 응? 아, 자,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으면 이 가운데를 가로지릅니다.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여기 오른쪽에 보면 오르막길 같은 게 보여요. 자, 여기서 가뿐히 내려주고 얘네들을 가뿐히 무시해주고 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저기 조그마한 구멍 보이죠? 조그마한 구멍. 마치 무슨 멍고 얼굴처럼 조그마한 구멍. 요 조그마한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여기도 제가 보니까 길이 그냥 정해져 있어요. 여기 제 얼굴만큼 또 조그만 구멍으로 또 들어가시면 한 번 더 올라가고요. 아까 얘기 이상한 소리가 또 나네요. 떨어지는데 오른쪽일까요? 왼쪽일까요? 제가 오른쪽으로 가봤어요. 막혀 있어요. 왼쪽으로 갑니다. 쭉 가주세요. 저 위일 것 같죠? 저기도 다 껴있어요. 그냥 쭉 가줍니다. 가다 보면 여기일 것 같죠? 아닙니다. 그냥 쭉 가줍니다. 좀비 안 나와요. 아, 비슷한 애는 나와요. 노예라고 미친듯이 달려드는 애 있어. 자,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면은 여기 대각선으로 쭉 가주세요. 대각선으로. 왜냐? 여기도 길일 것 같고 저기도 길일 것 같은데 둘 다 길이 아니야. 심지어 여기도 길 같아 보이진 않지만 가다 보면 떨어질 것 같죠? 길이 있습니다. 앞으로 쭉 가주세요. 그럼 앞에 이렇게 문이 있죠? 이렇게 문이 있는데 문을 딱 가지고 올라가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으로 돌면 왼쪽에 탱크 같은 게 보여요. 요 탱크 보이죠? 요 탱크 뒤에 따라 이렇게 상자 찾기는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퀘스트를 받았네요. 자, 이제 이게 문제인데 타이탄 들어가면 퀘스트가 여기 있네요. 구멍 속의 에이스라고. 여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구멍 속의 에이스 들어왔습니다. 그냥 우리는 여기서
비밀 은닉물이 메모에서 그걸 숨겼다던 곳이 여기야. 은닉물을 찾아서 스페이드 에이스를 수리하는 데 필요한 부품을 찾아야 해.
예, 부품 찾아봅시다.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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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누가 씹다 뱉은 껌처럼 이? 야, 그 물 먹지 마. 야, 엉덩이 또 왜 이래? 일단 다 싸그리 다 무시를 해주고. 이게, 이게 좀비처럼 생긴 애들이에요, 방금. 하고 보관하면 열스.
이건 에리스 몬에게 남기는 거야.
<clears throat>
이걸 듣고 있다면 항상 훔쳤으면 그리고 우리가 마주칠 때마다 일어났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정당했다고 말해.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그런 거지.
I'm okay.
아예 상자 위에 올라가야겠다.
I wanna take a breath.
네.
I'm falling in love.
자, 이렇게 두 번째 것도 얻었죠.
이걸 듣고 있다면 네가 날 죽인 거야. 하지만 니노의 피해도 만만치 않겠지. 안달 브라스크론은 무조건 이겨 콜렉션의
아, 케이드 목소리다. 갑시다. 아까 분명히 저기서 여기 케이드 은닉물이 있다고 하거든요. 이 은닉물은 분명 저 위에 있다. 맞나? 이 위에 있어야 될 텐데. 아! 와, 나 살짝 소름 끼친 거 알아요, 방금?
이건 자칭 박남자란 놈에게 남기는 거야.
오케이.
너와 다니면 내가
갑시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아, 저기 또 보이네요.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진짜 뭔가 혼내주는 멍고 느낌.
I'm okay.
아, 약간 간지난데 방금?
I wanna take a breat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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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I wanna hold your hand. Don't leave me alone.
어.
Don't leave me alone.
아, 나 절로 가야 돼.
You make me high. Oh yeah.
나이스! 어, 저기 또 있다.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 save me.
아하. 오케이. 지금 요거까지 해서 다섯 개째죠? 다섯 개. 아하, 저거 다 죽여.
How to try to blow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
아, 일이다, 일. 오, 나이스.
I'm insane.
그냥 넘어갈 뻔했네.
I come alive, you drive me wild when I kiss you at night.
야, 야, 적당히 해, 좀.
I'm
여기 일로, 일로 가면 되나봐요. 아, 한 번에 죽여줄까? 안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세 개. 세 개만 하면 나도 제 첫 경이 아이템이죠. 받을 수 있게 돼요.
살아가는 동안 계속 귓전에서 내 목소리가 들릴 테니까.
그래.
무슨 수를 써도 내 목소리는 계속 들릴 거야.
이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왠지 이, 이쪽일 것 같아. 와, 촉 보소. 오, 깜짝이야. 얘는 뭐니? 야, 먹지 마. 흙 먹지 마. 아, 정말. 여러분들, 왕따 없어져야 돼요. 그래서 없애줬어요.
안녕, 아이코라. 내가 이런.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왠지 이런데 안 숨어있네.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
보자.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여기 하나 있네요.
Wanna hold your hand. Don't leave me alone. Don't leave me alone. You get me high. Oh,
아, 길이 더 있네요.
be by my side, baby.
아, 근처에 있다 아까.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아, 저기 있네. 아, 마지막 보관함 열었습니다. 사냥터 노래인데. 아.